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대폭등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ASML과 테슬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미리 전해드리자면요. 오늘 저는 아마도 뭔가에 매수를 들어갈 것 같고요. 멤버십 게시물을 두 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시물은 프리장에서 CPI가 발표되고 최대한 빠르게 9시 45분에서 10시 사이에 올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 게시물은 본장 시작하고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장에서 바로 매수에 들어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본장 시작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지 혹은 둘 다 들어가는 게 좋을지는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결정할 생각이고요. 아무튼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나스닥 증시와 반도체 섹터가 매우 크게 폭등했습니다. 어제 시장이 크게 환호할 수 있는 판을 깔아준 건 PPI였는데요. 7월 PPI가 헤드라인이며 근원이며 전월 대비며 전년 대비며 모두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온 거예요. 최근 시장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너무 과했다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퍼져가던 상황이라 그런지 좋게 나온 인플레 수치에 시장은 환호할 수 있었습니다. 세부 내용도 매우 좋았는데요. 특히 서비스 PPI가 마이너스 0.2%라는 기어이 마이너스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서비스 인플레가 꾸준히 그리고 천천히 잘 둔화하는 모습을 보인 게 매우 고무적이었습니다. 거기에 또 PPI에서 PCE 수치를 계산할 때 들어가는 요인들도 대체로 낮게 나왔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불안한 부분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입장에서 이게 정답이야, 이렇게 해석하면 돼 라고 시원하게 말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모든 경제 지표 해석이라는 게 다 양면성이 있거든요. 그 양면 중에 어디를 집중해서 볼 거냐는 시장이 선택을 하는 거고요. 아무튼 이번에도 약간 거슬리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원자재 값이 계속 오르지만 기업들이 소비자에게 가격을 전가하는 데는 한계에 달했기 때문에 제조업체들의 마진율이 계속 줄어들고 있음이 확인이 됐거든요. 이 부분은 당연히 인플레에는 매우 호재인 부분이지만 향후 제조업 기반 기업들의 실적을 생각한다면 그렇게 좋다고만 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업들이 계속해서 마진 압박을 받게 되면 고용 수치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요즘 고용 수치에 되게 민감한 상황인데요. 아무튼 중요한 게 기업들은 본인들의 이익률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TSMC도 53%의 이익률을 사수하려고 고객사들한테 계속 가격을 전가하잖아요. 근데 TSMC는 돈 잘 버는 테크 기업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기 때문에 가격 전가가 비교적 수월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소비자를 대상으로 장사를 하는 기업들은 이 부분이 힘들어서 주로 인력 감축을 통해 마진율을 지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고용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기업들이 마진율 압박을 못 견디고 대량 해고가 쏟아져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늦기 전에 빨리 금리 인하 해줘 라는 압박을 연준에게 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제 주식과 채권은 7월 PPI를 좋게 받아들였고요. 저 역시도 이건 매우 호재라고 볼 수 있다는 장중시장 분석글을 어제 장 초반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어제 PPI의 시장이 더욱 환호한 건 이런 부분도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오늘 발표하는 CPI잖아요. 근데 이 CPI가 예상치보다 조금 높게 나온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정상 참작을 해줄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PPI는 CPI를 선행하는 지표인데 이게 되게 잘 나왔으니까요. 물론 CPI가 너무 높게 쉴드가 도저히 불가능한 수준으로 삑사리가 나면 안 되겠지만요. 자, 그리고 어제는 중동 지역의 긴장이 다소 완화되는 시그널이 나오며 시장이 더욱 안심하고 달릴 수 있는 판이 깔린 것도 있습니다. 로이터에서 독점 기사를 냈는데요. 이란의 고위 관료들이 말하기를 가자지구에서 휴전 협상이 체결된다면 이란이 이스라엘을 직접 공격하지 않겠다는 식으로 말을 했다는 거예요. 대충 예상하긴 했지만 이란도 지금 딱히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원하진 않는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아무튼 중동의 전쟁 이슈가 그래도 증시에 약간의 불안 요소로는 존재했던 상황이었는데 이 소식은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어제 ASML이 크게 상승하진 못했어요. 어제 보면 막 반도체주들이 전체적으로 다 크게 상승했는데 혼자서만 상승폭이 유독 적었습니다. 심지어 인텔도 6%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ASML이 뭐가 아쉬워서 이렇게 됐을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ASML이 네덜란드 기업이고 수출을 주력으로 삼는 기업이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달러가 약세를 띠고 자국 통화가 강세를 띠면 오히려 싫어합니다. 왜냐면 해외에서 벌어온 달러가 본인들 자국으로 들어올 때 그만큼 이익이 줄어드니까요. 이거는 이제 TSMC도 마찬가지겠죠. TSMC도 미국 회사는 아니고 대만 회사면서 수출을 주력으로 삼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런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어제 크게 올랐죠. 테슬라는 지난주 판매량이 15,500대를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10%가 증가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3분기에 테슬라의 판매량 추세가 나름 굉장히 좋습니다. 테슬라의 3분기 실적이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또 호주 퀸즐랜드에서 메가팩을 이용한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확장 공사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주에서 가장 큰 배터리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그럼 어제 시황은 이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두 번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시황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프리장 시작하고 9시 45분에서 10시 사이, 그리고 본장 시작하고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